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인도에 해외 취업을 해서 첸나이에 살고 있는 엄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3년 전에 이곳 첸나이에 교환학생을 와서 5개월 동안 교환학생을 했고 1개월 동안 인턴을 하면서 지냈고 지금 그 경험 덕분에 다시 첸나이에 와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인도 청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인도살이와 또 뭐 인도 취업 이런 거를 설명하기 전에 막연하게 인도 하면 궁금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궁금증을 좀 해결해보고자 제가 3년 전에 만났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제일 친한 제 인도인 친구를 좀 소개해드리고 같이 궁금증을 좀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내 이름 락ஷ்미프리야.
프리아가 그 한류를 되게 좋아해서 한 10년? 네, 10년 동안 뭐 예능, 문화 뭐 다 좋아해서 이 친구가 한국말을 정말 잘 알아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친구가 저를 많이 도와서 우리 한국인의 궁금증을 많이 풀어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질문은 예상하시는 바와 같이 인도 가면 항상 커리만 먹냐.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인은 한식을 먹으면서 일을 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여기서는 늘 커리만 먹는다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여기서는 다 커리만 먹는 거예요?
Like it is partially truth. We do eat curry daily, but it's not one curry. We have around 200, 250 types of curries. So daily we eat different curries, but basically it is curry.
아, 그러니까 커리가 종류가 엄청 많은 건데 사실 그러니까 다른 외국인이 봤을 때 그냥 커리 하면 하나밖에 생각을 안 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종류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뭐 버전도 있고 종류도 다양하고 다 다른 거지.
Yeah,
근데 그냥 모든 음식에 그 커리가 베이스가 되는 거잖아요.
yeah, yeah. Like chicken curry, mutton curry, potato curry, brinjal curry.
그렇구나. 그냥 우리가 한국인이 음식 먹을 때 항상 음식에 고춧가루와 마늘과 고추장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그냥 베이스구나.
Yeah, same way. Yeah.
아, 오케이.
Like I have few examples here.
프리아가
Curry.
이게 좀 이렇게 보여주려고 가져왔는데 이게 뭐지? 치킨 커리.
Chicken curry.
네, 치킨. 저도 이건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친숙한 맛이고. 그리고 이게 치킨 gravy.
This is chicken gravy. This also is type of a curry.
아, 이것도 이제 커리의 한 종류인데 약간 이게 치킨 같아요, 그냥.
Like curry will be,
이거는 라쌈이라고 식후에 먹는 건데 무조건 항상 식사 자리에 올라오는 수프의 한 종류라고 해요. 근데 이게 소화를 되게 돕는다 그래서 식후에 자주 먹는 수프라고 합니다.
yeah, kind of a soup, but it is not eaten first.
무튼 예.
It is eaten in the middle.
아, 이거는 처음에 먹는 게 아니고 식사 중간이나 식사 후에 먹는 거라고 하네요.
Mm.
예. 무튼 커리 종류는 되게 많아요. 그냥 딱 단일하게 커리만 먹는다 했을 때 그냥 한 가지만 생각할 수 없는 그냥 너무 다양한 종류다.
Yeah, like 250, 300, more than that varieties of curries there.
아, 너무 많은 거다.
Mm.
그래서 자, 두 번째 질문은 이 커리 하면 나오는 게 또 얘는 우리 항상 손으로 먹냐 밥을. 사실 여기도 뭐 스푼, 뭐 포크 다 쓰잖아요.
Yeah.
예. 여기도 다 써요 사실 음식 먹을 때. 근데 그래도 이제 손으로 먹는 이유는 프리야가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Ah, yeah. Like it is a tradition here. In India, we follow eating in hand because that is a tradition, that is a culture. But we do know, all Indians know how to use fork and spoon. Just we don't use that stick for chopsticks.
<laughs> 그래.
We don't know to use fork, chopsticks. That's true. But we do use spoon, fork, soup spoons, everything we do use.
그래, 여기서는 그냥 원래 그냥 있었던 전통적인 그런 방법일 뿐이지 여기 사람들도 다 수저로 포크로 먹을 줄 압니다. 그거 <laughs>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질문은 이것도 좀 유명한 질문인데 진짜 소고기 안 먹냐, 뭐 돼지고기 안 먹냐 그 얘기가 많죠. 왜 소고기 안 먹는 거예요?
Like in Hindu religion, we worship cow.
아, 그치.
So we like worshipping thing we cannot eat.
이건 사실 그건 우리도 많이 알죠. 소는 우리 힌두교인들한테는 숭배되는 거기 때문에 소를 안 먹는 거는 한국인도 많이 알고 있는데 전 되게 의외였던 게 근데 돼지고기도 안 먹는다는 거예요.
Like
왜 돼지고기를 안 먹냐 그랬더니 여기서 살짝 뭐랄까 뭐 특별하게 딱 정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좀 더러운 동물이라고 여겨진대요. 그래가지고 잘 안 먹고 뭐 여기는 vegetarian도 많고 그래가지고 사실 소고기랑 돼지고기보다는 치킨 그리고 염소고기, mutton 그리고 생선, fish 이런 종류를 주로 이제 먹는다고 해요.
yeah. Mutton, fish.
물론 한국인은 한식당에서 소고기도 돼지고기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진짜 제가 여기 살면서 <laughs> 들었던 것 중에 좀 아쉽기도 하고 좀 <laughs> 어이가 없던 부분이 아직도 집에 화장실이 없냐는 질문이 <laughs> 들어왔어요. 어떻게 생각해 이거?
Like what years we are living? <laughs>
<laughs> 우리가 지금 무슨 세계에 살고 있는데.
We are in 2021 still. How can there be a house without bathroom? Like every single house bathrooms. Like my house have two bathrooms, one attached with one room or another room.
그래, 우리 요즘은 우리 방마다 화장실이 있다고, 그죠?
Huh.
근데 옛날에는 그랬을 수 있어, 그지?
Yeah, 25, 30 years back, when I was kid, that time it could be.
프리아가 한 20년, 25년 전에 어릴 때는 그때 뭐 이제 마을에 뭐 한두 군데만 이제 화장실이 밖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 거의 30년 전 얘기잖아.
Mm. Oh yeah.
<laughs> 이제는 저희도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요, 요즘은. 그지?
Yeah, like even in villages, they have toilets.
그래.
Like even in small villages, they have toilets.
지금 작은 마을도 이제는 다 집안에 화장실이 있다고요. 이제 그런 시대에 뒤떨어진 질문은 하지 않는 걸로 합시다. 알겠죠? 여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에요. 그죠?
Mm, yeah. <laughs> We are also human beings. <laughs>
<laughs> 제가 친구들 야 인도도 다 먹고 살고 하는 거 다 괜찮다, 와서 일해라 하면은 친구들이 싫어하는 이유가 한 가지가 큰 게 있어요. 너무 덥다. 자기는 난 더운 나라는 절대 안 가 그러더라고요. 어때? 여기 얼마나 더워? 사실 저도 한국인으로서 체감하면 더움은 사실 한국 더운 때도 한국도 더운 날은 정말 더워.
Mm.
여기도 비슷한 것 같아. 더움의 그 정도는 비슷해. 근데 뭐가 다르냐? 여기는
Main thing is that you have four seasons. Spring.
우리는 사계절 있어.
Here it is rain, hot, rain, hot.
뜨거운 날, 비 오는 날. 뜨겁고 비 오는 날.
Like hot, hotter, hottest.
뜨거운 날은 더운 날, 더 더운 날. <laughs> 오직 이거 두 개야. 그리고 그 중에 한번 우기, raining season.
Oh yeah.
그때 한번 우기가 있고 다시 더운 날, 더 더운 날.
Mm.
이거밖에 없어서 사실.
Yeah. In my life in Chennai, I have lived for 30 years. I have not even a single time seen a snow or a autumn.
한 번도 본 적 없는 거잖아.
Also, like if you go to North India, we can see.
그래요.
Like Delhi, that side, there you can see.
아, 그렇구나.
But in South India, in Tamil Nadu, 한 번도 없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사실 제가 사는 이제 첸나이는 남부 쪽이기 때문에 눈을 볼 일이 아예 없고, 이제 근데 북쪽에 가면 확실히 추운 지방이라서 거기는 춥긴 해요. 눈도 가끔 볼 수 있고.
Because it is near Himalayas.
아, 그치, 그치.
So like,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 그쪽. 그래서 사실 북쪽으로 가면 어느 정도 이제 계절이 좀 있죠.
yeah,
근데 이제 남쪽으로 가면 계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어.
그냥
더우는 또 더우는 또 또 또 또 더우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마지막 질문인데요. 사실 인도하면 카스트 제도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Ah.
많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저도 좀 조심스럽기도 한 그 질문을 아마 프리아가 좀 궁금증을 해결해 줄 것 같아요.
Yeah.
사실 인도의 카스트가 아직은 남아 있잖아요. 그죠? 사실은.
Yeah, it is there. Like not every place, but still it is there caste things. Like basically in government job, that kind of stuffs.
어, 정부 일자리랑 결혼.
Marriage. Yeah. And in certificates, they still ask which caste you are.
Certificate. 아,
We do write certificates.
그러니까 사실은 뭐 밖에서는 없어졌다고 하지만 안에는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카스트가 나타나는 게 이제 정부 일자리랑 이제 결혼할 때 그리고 어떤 서류적인 걸 쓸 때 카스트를 쓰는 그 란이 있다고 하네요.
Yeah.
이게 정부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higher caste 가 어,
Yeah. Before higher caste people had lot of jobs in government jobs, and lower caste people didn't have that much of government job.
음, 어, 아, 그렇구나.
So to match it, government gave more opportunities to lower caste.
아,
So that they will come out and they'll get big jobs, their social status to increase. So that opportunity was provided.
아, 그렇구나. 근데 그리고 결혼은 사실 아직까지 약정 결혼?
Yeah, like here, love marriage is not very less compared to other countries.
Engagement 결혼이 많아서.
Love marriage is very less. So arranged marriage only we do. In arranged marriage, 90% of time, the first category is same caste. That is the first condition every parents keep for the child. Same caste only they get.
지금은 결혼은 사실 연애 결혼보다는 약정 결혼이 많아서 그건 이제 caste끼리 한다고 하네요.
Yeah.
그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Yeah.
네. 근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사실 out of caste라서 완전 밖에. 근데 단 인도인과 결혼을 할 때는 이제 인도인의 카스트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Yeah.
네. 그거 말고는 사실 뭐 우리에겐 적용되지 않는 사례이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죠. 네. 저도 한 번도 뭐 여기 지내면서 카스트에 대해서 내가 느낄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예, 외국인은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큼직큼직한 질문은 어느 정도 해소를 한 것 같아요.
Yeah.
그죠? 제가 만약 혼자 했으면은 뭐 사전 찾아보면 하겠지만 그래도 이 프리아가 직접 또 현지에 살면서 그 현지에 대한 그런 거를 얘기를 해주니까 저도 공부가 많이 됐고 아마 여러분 궁금증도 실제적으로 되게 해소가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프리아 덕분에 인도 공부 열심히 했고 앞으로도 인도 오시는 분들이 많이 참고하셔서 준비 잘해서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근데 제가 첸나이에 살고 있는데 첸나이는 사실 이 한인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한국 기업들이 많아서 한인 사회도 잘 잡혀 있고 뭐 한국인 교회, 뭐 한국인 뭐 한식당, 그리고 뭐 좀 많게는 일식당도 있고 뭐 중식당도 있고 그리고 한국 식품 매장 따로 파는 데도 큰 데도 또 하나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오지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여기는 한인 사회가 되게 잘 잡힌 곳이라 커뮤니티도 잘 이루어져 있고 정보 공유도 되게 쉽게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인이 살기엔 또 나쁘지 않은 되게 편한 그 시스템이 갖춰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